오늘은 성주읍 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멋들어진 대문과 위채, 아래채, 텃밭, 안에 잔디가 있고요. 들어오시는 길은 꽤 넓습니다. 주위에 산이 둘러싸고 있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래채는 아궁이 방이 있고요. 그리고 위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위채는 완전 신식으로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대리석 인테리어가 아주 인상 깊죠? 여기는 거실이고 안에 화장실 한 개, 그리고 방, 그리고 작은 방, 안에 화장실, 이쪽은 주방입니다. 그래서 총 거실, 그리고 주방 및 부엌, 방 2개, 화장실 2개 이렇게 있습니다. 창문을 열면 앞에 경치를 바라볼 수 있고요. 이 집은 대지가 161평, 위채가 약 28평, 그리고 아래채가 약 10평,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이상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